다국적, 다인종, 다문화 거리로 중앙 동남아시아를 방불케 하는 김해 동상동 외국인 거리.
잘 지내? 와라이쿰 잘 지내?
네, 잘 지냈어요.
뭐 맛있는 거 사오네? 이거는 저기 아, 우즈베 이름 이름 뭐죠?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이에요. 오시.
아, 오시, 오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번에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 거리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이국적인 음식들. 화덕을 사용하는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 삼사도 눈길을 끕니다. 연신 아는 외국인들을 만나는 통에 한 걸음 떼기도 어려울 지경. 이게 다 오 개 국어가 가능하다 보니 생기는 일인데요.
오케이, ভালো আছে?
দাদা মশারি কিনলাম।
네, মশা এত কামড়ায়?
어, মশা অনেক। দেন না মুখ চুখ খায়।
숙소에 모기가 많은가 보죠.
모기 많이 없어요. 한 개, 두 개 있어요. 이거 아파요. 머리 아파요.
모기 나빠요. 많이 많이 나빠요.
나빠요.
모민 씨에겐 국적을 떠나 모두가 친구입니다.
사장님. 예. 잘 계십니까? 장사는?
네가 알아서 안 된다. 네가 와야 잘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키지 않아도 척척 돕기까지.
오케이, thank you.
네.
이야, 멋지다.
아, 형님하고 관계가 거의 한 팔, 구 년 정도 됐고요.
이 뭐랄까 사람 간의 우대관계가 좋습니다. 그냥 여러 사람하고 잘 융화하고 이 외국에서 와가지고 이 너무 나라 와가지고 이 터 잡고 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잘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도 잘 친하고 두루두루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형님.
어, 나중에 보자.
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가주세요.
수고했어.
외국인 거리와 이어진 전통시장도 다문화 시장으로 유명한데요. 이곳엔 모민 씨의 단골 가게도 있습니다.
뭐, 당근 천 원이죠? 이거, 이거, 이건 이천 원. 이건 이천 원. 아, 이거 하나 주세요. 뭐 오는 김에 하나. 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뭘 그렇게 유심히 보세요? 아, 전구가 나갔군요. 그냥 지나칠 모민 씨가 아닐 텐데요.
어, 할머니 이거 나갔네요.
어, 나갔어.
어, 혹시 왜, 왜 안 갈아요? 안...
막, 막 이래, 막, 막 이래 팔면 돼.
아, 그래요? 그래도 제가 바꿔드립니다. 괜찮아죠?
어, 신경 쓰지 마, 고맙도록.
예. 아,
전구 하나에도 정확하고 꼼꼼하죠.
예.
저, 저기 밝아져 봐.
예. 예.
아, 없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야, 인마, 바로 준다니 니는 왜 그래?
<laughs>
요, 요, 발,
그러면 아주머니 좋은 사람 아니래요?
농담까지 주고받는 사이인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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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다 밝아요.
얘 나쁜 사람.
<laughs> 예.
야, 나쁜 사람.
삼촌 몇 년 됐어? 한국에?
십삼 년 됐습니다.
한국 사람이네.
이제 정상적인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귀화해가지고.
진짜.
진짜 여권 받았습니다. 한국, 하, 한국 주민등록증 받았습니다.
여권. 아하, 그럼 뭐,
이제는 제 동생입니다.
이럴 땐 자랑 좀 해야죠.
김모민.
네, 김해 김씨.
어마!
김해 김씨.
제이의 고향인 김해가 너무도 좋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김해 김씨로 개명한 모민 씨.
그럼 뭐, 저, 저, 김해 김씨, 저, 저, 수롱아.
아, 수로왕. 예, 김수로왕님.
어.
김수로왕.
한국 사람이 됐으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 살면은 훌륭한 사람 돼.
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미안한 마음에 굳이 괜찮다는 어머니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직접 가게까지 찾아가 전구를 사오는데요.
안, 안, 진짜로 안 사도 되는데 왜 그래 사오는데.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해서, 할머니 좋아해서, 너무, <laughs> 예, 매일매일 여기 우유 사오게 오면 좀 싸게 주고 있잖아요.
누님을 좋아해서. 그래. 그래, 많이 줄게. 자기 줄게.
그래서, 예, 그래서 저도 좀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아하.
이방인들에게도 마음을 내어주는 시장 어머니들의 인정에 늘 마음이 따뜻했던 모민 씨.
음, 됐어요.
예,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예.
아, 이제, 이제 다 나왔습니다.
옆을 또 빼가.
네.
그 고마운 마음에 대한 모민 씨의 작은 답례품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예, 항상 저한테 잘해주고 있잖아요. 제가 할머니한테 정을, 이런, 이런 정을 배웠습니다. 한국에 있는 좋은 걸로 배웠습니다.
어, 어, 그래네.
배워가지고 할머니는 항상 저한테 이렇게 도와주고 있잖아요.
어, 고마워. 음, 그래, 한 개라도 더 줘야 내 마음에 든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갑니다. 예, 가시죠.
그렇게 진짜 한국인으로서 한국 사회에 스며들어갑니다.
사실은 한국 사람으로 저 나이는 한 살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한국 국적 취득했기 때문에 한 몇 개월밖에 안 됐어요. 진짜 신기합니다. 네, 진짜 아기입니다.
কোরিয়াতে পড়ালেখার ইয়াটা অনেক ভালো, এই জন্য অন্যান্য বাচ্চাদের মায়েদের মতো আমারও ইচ্ছা আমার ছেলে ভালোভাবে লেখাপড়া করুক, এটা আমার ইচ্ছা।